자, 이번에 저희 한농화성 한번 살펴볼 겁니다. 어제 같은 경우 한농화성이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턴어라운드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한농화성 같은 경우 종목에 대한 특징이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 뭐 차트적으로 봐도 좀 재미가 있는 종목인데요. 일단 어쨌든 현재 이슈가 또 무엇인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좀 이어가면 좋을지 등등 살펴보는 시간을 좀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하고 재밌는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한농화성 되겠습니다. 정밀화학 제품 생산 전문 기업이 되겠습니다. 뭐 글라임, 기능성 모노머 뭐 등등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잘 모르는 내용이죠. 자, 시총이 3,448억대 기록을 하고 있고요. 76년도 처음 설립된 기업입니다. 2003년도 유가증권 시장, 코스피 시장에 상장이 되었고요. 그리고 현재 보시면은 2천억대 가까운 매출액이 19년도 연결 재무를 기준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현재 이슈되는 부분, 뭐 오늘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 지금 다 오르고 있는데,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 개발 부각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 해서 한농화성 관련 내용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뭐 전고체 배터리 세계 최초다, 뭐 대량 합성 기술 개발 등등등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좀 뜨거운 상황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뭐 전기차 관련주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럼 차트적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농화성에서 저희가 볼 수 있는 특징이 뭐 크게 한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자, 첫째는 윗꼬리입니다. 대형 꼬리를 좀 강하게 형성을 한 채로 마감이 되면, 윗대는 윗꼬리도 달았지만 아랫꼬리도 형성을 하면서 사실상 뭐 하이웨이브성 뭐 캔들 좀 기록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도지에 가까운 모습을 좀 그렸죠. 근데 이날 같은 경우는 이제 역헤드 해머를 좀 기록했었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몸통이 더 짧은 그런 윗꼬리를 좀 기록을 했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이 좀 나타날 때마다 단기적인 고점을 좀 상징했습니다. 뭐 이때도 마찬가지였고요. 그죠? 과거 패턴을 보면 종목도 주식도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흐름을 좀 반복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윗꼬리를 좀 그리면 단기 고점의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 그런 부분 좀 있고요. 두 번째로 저희가 봐야 되는 측면은 좌우가 대칭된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주식은 과거 패턴을 반복하는 회귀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종목들 중에서도 한농화성은 당연 그런 패턴을 좀 많이 그리고 있는 종목인데요. 예를 들어 이 라인을 한번 딱 나눠서 보면 좌우가 대칭됩니다. 그대로. 그죠? 이 모습과 이 모습이 거의 유사해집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최근 들어서도 흐름을 보시면 이렇게 딱 그어 보면 이 모습과 이 모습이 거의 대칭을 이룹니다. 그래서 일단 뭐 조금 심화 과정으로 좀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모로 지금 매도 포인트가 더 많이 터지고 있는 상황임은 맞다. 윗꼬리의 대형 거래까지 동반을 좀 하고 있고, 매수보다는 기존에 물리셨던 분들의 차익 실현 물량, 또 뭐 방어 전략에 따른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은 뭐 참고를 좀 해주셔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렇다고 단기적으로 무조건 끝났냐? 또 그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현재 22,500원 돌파 마감 못했지만 기존에 돌파 마감 못했던 또 2만원대는 돌파 마감을 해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추세로 이어가는 길이고, 뭐 당장은 지금 매도 신호가 나온 건 사실이에요. 사실인데 다시금 회복하면 또 강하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배제할 수 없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건 일단은 매도하신 분들은 잘하셨고 관망을 좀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매나 신규 매수를 노려보시는 분들은 10분봉을 기준으로 22평이 강하게 돌파 마감이 나오면 이때 재매수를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날 같은 경우도 강하게 돌파 마감이 나오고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강하게 돌파 마감 나오면 재매수 가능하다. 네, 그렇게 해서 좀 접근을 이어보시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단기적으로 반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패턴의 대응은 앞으로 기회가 되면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